수면 마취에 대해서 언론에 자꾸 나죠. 수면마취 중독, 그 다음에 수면 마취로 인한 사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왜 수면 마취에 중독되는 환자들이 많을까요? 그 프로포폴을 투약하면 깊은 잠을 자게 되고 약간, 어, 유쾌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사람들이. 뭔가 잠을 푹 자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정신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또 다른 수면 마취제 중에, 어, 케타민 같은 것들은 악몽을 꾸기도 하죠. 그러면 기분이 굉장히 나빠지죠. 그런 수면 마취를 걸게 되면요. 그런데 이런 즐거운 상태를 euphoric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마약 같은 겁니다. 중독성이 생길 수 있고. 근데 사실은 프로포폴은 중독성은 없습니다. 그건 심리적인 중독이지 약물 의존성은 없습니다. 프로포폴은. 하지만 프로포폴로 인한 사고가 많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하지 않는 그런 엄격한 관리를 한국에서는 시행하고 있습니다. 프로포폴을 투약하는 환자에 대해서 매일매일 보고해야 되고, 그리고 환자도 이 보건당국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병원을 바꿔가면서 포폴을 맞는 경우에는 그 환자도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걸 추적해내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면마취 중독은 이제 한국에서는, 어, 극히, 어, 시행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감사합니다.